다수확 고추 말뚝, 오늘 고추를 심고 다수확 고추 말뚝이 있어서 고추 말뚝을 사가지고 한번 지금 계속 박아왔는데요. 방법을 배워서 지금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고추 하나, 둘, 셋, 넷, 네 포기 반. 네 포기 반에다가 이, 요 십자, 십자가 안 보일 정도로 고망치를 때려 박으면은, 때려 박으면 되네요. 예. 아, 일체 뭐 흔들리질 않아요. 예. 박고 고추대, 고추대를 살짝 꼽고, 기가리, 기가리를 박아서, 예. 딱 이렇게 해서 고정하면은, 고정해서 이제 여기에 조금 다 끈을 싹 묶으면 아주 좋겠어요. 아주 잘 만든 것 같아요. 와, 가서 고추말뚝 아주 잘 만들었어요.